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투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투표소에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물리적인 환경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뉴스에서는 투표소 접근성이 어려운 사실들이 매 선거 때마다 보도되고 있습니다.
장애인 참정권 사각지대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이 층 투표소 한 표의 문턱 여전히 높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은 임시투표소를 마련하고 계단이나 턱이 있는 곳은 경사로를 설치하는 등 장애인 투표소 접근성 보장을 위해 편의시설 비율을 확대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용하기에는 여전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장애인뿐만 아니라 어르신, 임산부, 아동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투표소인가요? 모두의 참정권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방문했던 투표소의 좋은 점과 불편한 점을 공유하는 우리 동네 착한 투표소를 소개해주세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실제로 주민들이 남겨주신 글들을 공유합니다.
대선과 달리 지방선거는 점자투표지가 마련되지 않아 시각장애인의 경우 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의 도움을 받아 투표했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오신 어르신들은 손잡이가 없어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점자블록이 있었지만 대기줄로 인해 가려져 이동하기에 불편했을 것 같아요.
바닥에 화살표로 경로 표시가 되어 있어 안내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었어요.
나에게 당연한 투표의 권리가 누군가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모두가 동등하게 투표할 수 있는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요. 서부장애인종합복지관과 은평구리 무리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하는 우리 동네 착한 투표소를 소개해주세요 캠페인 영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